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PsychoPy에서 어떤 자극들을 이제 제시하는 하는 걸 할 거예요. 지금 할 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참가자들한테 어떤 문자로 된 안내문을 제시하는 걸 할 건데, 이제 먼저 이걸 하는 방법은 이제 왼쪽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Component에서 이제 여기 Stimuli 쪽에 보면은 텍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딱 한번 클릭을 해주면은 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맥북 같은 경우에는 Basic, Layout, Appearance, 이제 Formatting 여러 가지 탭이 있는데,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Basic이랑 Appearance랑 그 Formatting 이게 아마 한 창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염두를 해놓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Basic에서 그 이 텍스트 문구에 이제 이름을 정할 건데, 제가 예를 들면 얘를 이제 인트로라고 정하게 되면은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제 왜냐면은 이제 밑에 보면은 이제 이 플로우에 있는 루틴하고 이름이 똑같기 때문인데, 그래서 이 루틴에 있는 이, 이 어떤 자극의 변수명은, 자극의 이름명은 이게 플로우에 있는 거랑 겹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구분을 해가지고 이름을 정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인트로 텍스트라고 이제 이름을 정해 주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지금 스타트랑 스톱, 그 다음 텍스트 이렇게 있는데, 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루틴이 시작하고 나서 몇 초 뒤에 이 텍스트를 보여줄 건지 그것들을 이제 설정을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만약에 어, 인트로 루틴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 텍스트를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 타임 쪽에 영을 정하면 되고, 내가 만약에 인트로 루-, 루틴이 시작하고 나서 조금 한 뭐 오 초 정도 delay가 있다가 delay를 두고 이제 이 문구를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 스타트에 있는 타임을 오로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는 이 PsychoPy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의 단위가 일단은 초라는 거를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톱에 있는 duration 같은 경우에는 이 텍스트 자극을 이제 몇 초 정도 보여줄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일 초를 적었다. 그러면 이제 일 초 동안 이 텍스트 문구를 보여줬다가 얘가 사라지는 거고, 얘를 이제 오 초를 적었다. 그러면 이제 오 초를 적, 오 초 동안 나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은 처음에 실험이 시작하고 나서 나-, 나오는 안내 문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실험 참가자가 찬찬히 읽고 그 다음을 넘어가도록 설정할 수 있겠죠. 너무 빠르게 넘어가면 참가자가 안내문을 읽기도 전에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이 어, 이거 어떤 실험인지 잘 모르고 이제 좀 혼란스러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최대한 이제 참가자가 어떤 내가 다 이해를 하고 나서 다음에 자기 본인이 넘, 본인이 넘어가고 싶을 때 넘어가도록 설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시간을 정해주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여기 duration 쪽에 어떤 값을 입력하지 않고 그냥 비워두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쪽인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참가자한테 어, 보여주고 싶은 이제 문구를 적으면 되겠죠. 지금은 이제 실험을 하는 거니까 뭐 간단하게 뭐 "안녕하세요. 실험에 참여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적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ppearance 쪽 가면은 여기서는 이제 그 글자 폰트의 색깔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되게 여러 가지 형식으로 정할 수 있는데 뭐 알지비 코드를 쓴다 그러면은 이제 알지비 그 코드에 맞는 숫자, 뭐 예를 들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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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백 이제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내가 뭐 어, 다른 뭐 비엠, 비지브이인가 그런 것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형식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여기 지금 컬러 스페이스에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그것 말고 좀 쉽게 하는 것도 이제 뭐 예를 들면은 흰색은 화이트, 검정색은 블랙, 파랑색은 블루, 빨강색은 레드 이렇게 이제 문자를 적어서 색깔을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검정색으로 단어를 이제 표시할 거니까 얘를 블랙으로 한번 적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ormatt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폰트를 설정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아무래도 한국어를 이제 한국, 한글 자극을 좀 쓰려고 할 때는 한국 폰, 이제 한글 폰트를 쓰는 게 좀 사람들한테 좀 가독성이 좋거나 좀 눈에 잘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내가 맑은 고딕 쓰고 싶으면은 엠에이엘지유엔 고딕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뭐 내가 나눔 고딕 쓰고 싶다 그러면 나눔 고딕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문 폰트를 좀 찾아서, 찾아서 그 폰트의 어떤 한글 이름, 예를 들면 내가 맑은 고딕 이렇게 넣으면 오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폰트의 영문명을 찾아서 어, 이름을 넣어 주셔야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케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지금은 이제 한 이 텍스트 문구를 한 삼 초 정도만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오케이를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람들한테 삼 초 동안 안내 문구를 보여주고 이제 화면이 사라지게 하는 실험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실험을 한번 내가 실행시켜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연두 색깔 원에 화살표 있는 거, 이제 이거를 클릭하면 되는데, 얘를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먼저 이제 <clears throat> 지금까지 만든 이 PsychoPy 실험 파일을 저장을 하라는 문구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경로를 먼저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실험을 돌려, 돌려보면 되겠죠? 제가 예를 들면 텍스트 프레젠테이션이라는 폴더에 어, 얘를 text present 이렇게 이제 이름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세이브를 한번 해보고 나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실험이 진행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실험을 진행하는데 매번 이제 실험을 할 때마다 어떤 뭐 참가자의 이름이나 뭐 세션, 그 다음에 이제 실험자, 연구자가 원하면 뭐 이 사람의 어떤 성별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이런 변수들을 적을 수 있도록 설정해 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 제가 만약에 뭐 파일럿 공이 이렇게 설정을 하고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이제 실험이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삼 초 동안 안내 문구가 보여주고 이제 끝났습니다. 실험이 끝나게 되면 아까 이제 실험 만들어 놓은 그 폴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폴더에 자동으로 이 데이터 폴더가 만들어지고 데이터 폴더에는 이제 아까 실험을 했던, 실험이 작동했던 그 시-, 이제 그 세션에 대해서 기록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엑셀을 켜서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실험의 어떤 참가자 이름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세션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뭐 시간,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 십팔 일 세 시 삼십구 분에 진행되었다. 이런 정보들을 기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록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텍스트 자극 제시하는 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